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변화되어야 할 큰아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은 본문이 유명한 탕자 이야기죠. 자, 잃은 것을 찾는 그 주인의 이야기, 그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더 정확하게는 잃어버린 자를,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 그 주제가 오늘 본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가 또 저와 여러분들을 찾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저와 여러분들을 찾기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신 결정은 우리를 향한, 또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보면 잃어버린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를 영접하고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이 세 가지 비유의 동시에 또 공통점이 잃어버린 것을, 그 소중한 것을 찾았을 때 잔치를 베푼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로 인해서 기뻐하면서 종들에게 명령해서 송아지를 잡으라고 했습니다. 송아지 요리는 그 당시에 최고의 잔치 음식이었고, 지금 아버지가 얼마나 기뻐하는지 이 아들로 인해서 또 얼마나 큰 기쁨과 또 환영을 하는지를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지금 이 상황이 합리적이지 않아 보입니다. 자, 이, 지금 이 아들은 아버지를 모욕했고 받은 유산을 허랑방탕하게 탕진한 거짓골로 돌아온 아들입니다. 아버지 이름을 모욕하고 또 가문의 이름을 먹칠을 했습니다. 아버지는 돌아온 아들을 차갑게 외면할 수도 있고 더 이상 아들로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다고 해도 작은 아들은 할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마음은 모든 것을 뛰어넘습니다. 아버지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은 유산이나 명예가 아닙니다. 작은 아들 그 자체예요. 잘났든지 못났든지 아들이기 때문에 사랑했고, 이 아들이 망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돌아왔다는 사실이 중요한 것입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아들이 살아 돌아왔고 또 잃어버렸던 아들을 찾았다는 것만으로 또 기쁨의 잔치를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고 교회가 어떠해야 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 하나님 아버지께 죽었다가 살아난 자녀이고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자녀입니다. 아버지 집에 여러 가지 문제가 왜 없었겠습니까? 당장에 창고를 보수하는 일에 돈이 들어갈 테고 일꾼들을 관리하는 일들도 있겠고 또 재정을 관리하는 문제도 있겠고 다양한 문제들 또 다양한 계획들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버지에게는 잃어버린 자녀를 되찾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게 하나님 나라의 원리이고 그게 교회여야 됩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또 잃어버린 자를 찾는 구령의 열정이 우리에게 가장 큰 우선순위여야 된다 하는 사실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가 찾으신 잃어버렸다가 되찾은 그 둘째 아들이었다 하는 것을 언제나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 사실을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은혜를 잊어버리고 감사를 잊어버리고 큰아들의 모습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자, 잃어버린 아들을 찾은 아버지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지만 정작 그 형은 기뻐하지 못합니다. 큰아들은 밭에서 일하다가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집에 가까이 왔는데 집에서 큰 잔치 소리가 나니까 집에 들어가지 않고 한 종을 불러서 자초지종을 물어봅니다. 아버지가 돌아온 동생 때문에 기뻐하며 송아지를 잡고 잔치를 열었다는 그 이야기를 듣고서 아들은 기분이 나빴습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자, 큰아들은 지금 상당히 기분이 나쁩니다. 아버지가 권하는데도 불구하고 잔치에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잔치에 참여하고픈 생각이 없습니다. 자, 큰아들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지만 변화되어야 될 사람은 아버지가 아니라 큰아들입니다. 아버지가 맞고 큰아들이 틀린 것입니다. 큰아들이 온전한 아들이 되고 또 신앙인이 되기 위해서 내려야 될 것들이, 내려놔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첫째는 분노, 둘째는 자기의, 셋째는 판단입니다.
먼저 분노를 내려놔야 이 큰아들은 감사할 수가 있고요, 기뻐할 수가 있고 잔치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큰아들은 재산을 탕진한 이 동생과 그를 위해 잔치를 베풀어 주신 아버지에 대해서 화가 나 있습니다. 이런 분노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자연스러운 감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분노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하지만 분노를 컨트롤하지 못하면 우리는 많은 것을 잃어버릴 뿐만 아니라 정말 중요한 것을 놓치기가 쉽습니다. 내 생각이 맞는다고 할지라도 분노가 앞서면 모든 것을 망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 자신이 먼저 넘어지게 돼 있고 다른 사람들을 또 상처 주게 돼 있습니다. 잠언에 보면 분노에 대한 권면이 많이 나옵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분노가 앞서는 스타일입니까? 아니면은 자초지종과 상황을 따지고서 필요한 때에 분노를 하는 상황입니까? 선천적으로 화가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또 화가 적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누구든지 마음에 차오르는 이 분노를 숨죽일 수 있어야 된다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 옛말에 참을 인자 세 번 쓰면 살인도 면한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습니다. 사물인자, 참을 인자가 세 번이면 살인도 면한다인데 이것이 또 다른 표현으로 참을 인자 세 번 쓰면 살인도 면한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참을 인자를 세 번을 쓰는 겁니다. 그 쓰면서 자기의 화를 가라앉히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유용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화가 났을 때 글을 쓰든지 크게 호흡을 하든지 달리기를 하든지 음악을 듣든지 기도를 하든지 일단 효과적으로 우리가 우리의 화를 다스릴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그 화가 나를 삼키게 돼 있어요. 모든 것을 망치게 돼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큰아들은 자신이 많은 수고를 했다는 자기 의가 가득했습니다. 자신은 지금까지 밭에서 일하다 왔고 또 여러 해 동안 아버지의 명을 어긴 적이 없다라고 그랬습니다. 물론 잘한 일이죠. 하지만 자기 의는 바로 교만으로 이어지게 되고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우월감을 갖게 됩니다. 또 자기 의가 강하면 섭섭함을 잘 느낍니다. 내가 이런 이런 일을 했고 내가 얼마나 수고했는데 이렇게밖에 대하지 않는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가? 비교하면서 섭섭함을 잘 느끼게 돼 있습니다. 더 지나가면 이것이 원망으로 또 바뀌기 쉽습니다. 자신보다 덜 수고한 사람이 칭찬을 받거나 인정을 받으면 화가 치밀어 오르기 일쑤입니다. 물론 우리가 서로 섭섭하지 않도록 칭찬을 잘 해주고 또 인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자기 의를 숨죽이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분노를 내려놔야 되고 자기 의를 숨죽일 수 있는 그게 우리의 제자의 모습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자기의 분노와 자기의 판단과 자기 의를 내려놓고 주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을 계속해서 감당하는 거예요. 화가 나고 기분 나쁘면 하던 것도 다 내려놓고 자기의 자리를 떠나버리는 그런 일들이 바로 분노와 자기의 의로 자기 삶을 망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게 되면 예배를 해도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가 없고 감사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신앙생활하고 교회를 다니면서도 항상 화가 나 있는 표정으로 다니게 돼요. 그것은 자신에게도 큰 상처이고 큰 손해이고 또 교회와 다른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안 좋은 일입니다. 또한 큰아들은 자기 동생은 물론이고 아버지까지도 판단하고 비판을 했습니다. 자기 의가 강하면요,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게 됩니다. 나는 이만큼 이렇게 했는데 당신은 뭐 했느냐? 사실 판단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다들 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큰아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자신의 판단을 내려놓고 아버지의 판단을 받아들여야 돼요. 자기의 판단을 내려놓지 않고 그 분노와 자기의 의를 내려놓지 않으면 이 큰아들은 아버지에게서 멀어지고 아버지의 은혜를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러나 아버지 말을 잘 듣고 아버지의 권면을 듣고 아버지 판단을 받아들여서 나의 판단을 내려놓으면 이 큰아들도 회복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는 이 큰아들이 잊고 있는 것을 일깨워줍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아버지는 큰아들을 호통치지 않고 부드럽고 간절한 마음으로 권면을 합니다. 먼저 큰아들은 항상 아버지와 함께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얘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잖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큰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있습니다. 아버지의 보호 아래 있습니다. 아버지의 집에 안전하게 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큰아들은 그 아버지의 소중함과 아버지의 보호에 대한 감사를 잊고 있어요. 항상 같이 있다 보니까 당연하게 여기게 되고 아버지를 귀하게 여기지 않게 되고 소중하게 여기지 않게 되고 또 감사를 잃어버렸습니다. 아버지와 함께 있다는 것, 아버지의 보호 아래 있다는 것, 아버지의 집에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감사의 이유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겠고 바라는 것들이 있겠고 결핍이 있을 수 있지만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 자리에 또한 이 은혜의 자리에 있다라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가장 큰 감사의 이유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큰아들이 깨달아야 될 두 번째는 아버지의 기업이에요. 내 것이 다 내 것이잖니. 이스라엘에서 장자는 다른 형제들보다 두 배의 기업, 그 유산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이 작은 아들이 자기의 유산을 요구해서 받아가지고 나갈 때 이 큰 아들도 또 갑절의 기업을 받게 됐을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인데 그리스도인이 되면요, 우리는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동시에 하나님의 기업을 약속받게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산이, 그 기업이 우리에게 약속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 다 우리의 것입니다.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세상 속에서 주눅 들지 말고 항상 가슴을 펴고 당당해야 됩니다. 세상이 다 우리 아버지의 소유이고 나의 기업이다. 이 고백을 가지고 세상을 향한 당당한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부자들이나 권력자들을 바라볼 때 우리가 쫄지 않기를 바랍니다. 눈치 보거나 비굴하게 굴지 말기를 바랍니다. 물론 예의 바르게 대하되 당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아버지가 큰아들에게 일깨워준 세 번째는 생명의 소중함이었습니다. 너는 나와 함께 있고 내 것이 다 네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잃어버린 동생이 돌아왔는데 우리가 그 되찾은 생명으로 인해서 기뻐해야 되지 않겠니? 생명의 소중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지금 이 큰아들은 오늘 본문 또 그 앞부분에 맨 앞에 나와 있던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또 대제사장들과 그들을 따르는 유대인들, 이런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질병으로 고통하는 환자들을 고쳐주셨는데 또 잃어버렸던 영혼들인 세리와 죄인들을 구원하시고 되찾으셨는데 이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계속 비난하고 비판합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일하셨다. 율법을 어겼다. 또 죄인들과 함께한다. 이런 것으로 끊임없이 예수님을 비난해 왔습니다. 그게 바로 큰아들의 모습이고 자칫하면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처음 받은 그 첫사랑, 그 구원의 감격을 잊어버리고 어느 순간은 우리가 이 큰아들의 모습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잃어버린 자였다가 되찾은 이 작은 아들의 감격과 감사를 회복하는 것이 첫째이고, 어느 순간 우리가 큰아들의 모습이 되어 있지 않는지 생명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전혀 다른 것, 하나님께서는 전혀 귀하게 여기지 않는 우선순위에서 더 뒤쪽에 있는 것들을 가지고서 서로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지 않는가. 그것 때문에 내가 분노하고 있고 자기 의를 붙들고 있고 남을 판단하고 있지 않는가. 우리는 언제나 이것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의 감격을 받으면 기쁘지만 금방 무디어지고 사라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예배하며 나올 때마다 우리는 그것을 다시 기억하고 회복하고 감사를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자격 없던 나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내가 주님을 먼저 찾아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나를 찾아오셨습니다. 나를 찾아내셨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해야 돼요. 오늘 내가 여러 가지 결핍으로 바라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나가지만 그렇게 할 수 있는 그 자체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 나의 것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구할 것을 항상 감사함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럴 때 세상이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군대와 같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열심히 기도하면서도 분노하고 열심히 기도하면서 판단하고 그런 큰아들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주인의식을 갖는 것을 넘어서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주인 노릇하며 사람들을 피곤하게 하고 상처를 줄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은 열린 결말로 끝납니다. 도대체 이 큰아들은 잔치에 들어갔는지 작은 아들을 맞아 주었는지 그 내용은 없습니다. 그것은 이제 이 큰아들과 같은 이 종교 지도자들의 몫이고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들의 몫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마음에 있는 모든 마음의 짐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염려와 걱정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정작 본문에서 변화되어야 될 사람, 아버지가 되찾아야 될 사람은 이 큰아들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에서 큰아들의 모습이 있다면 우리가 변화되기를 여러분 결단하고 다시 십자가 앞으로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나를 먼저 찾아와 주시고 기다려 주시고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릴 수 있기 바랍니다. 또 우리의 예배는 값진 송아지를 잡아 베풀어 주신 그 아버지의 잔치란 것을 알고 소중히 여길 수 있기로 여러분 결단할 수 있길 바랍니다. 예배는 우리의 과제가 아닙니다. 숙제가 아닙니다. 율법이 아닙니다. 우리의 의를 쌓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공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베풀으신 그 잔치에 기쁨으로 참여하는 은혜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예배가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 감격이 되기를, 그 예배의 은혜를 회복하기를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고, 또 우리 자신에게서 우리 마음과 생각 가운데 우리의 행동 가운데 이 큰아들의 모습이 있다면 우리의 분노와 판단과 자기 의를 내려놓기로 여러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영신교회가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어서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구령의 열정이 가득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환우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치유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있을 수요 예배와 또 갈릴리 전도대를 위해서 또 함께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